자, 서로 평행하지 않고요. 영 벡터가 아닌 두 벡터 에이백, 비백에 대하여 어, 다음이 성립할 때 실수 엑스와이에 대하여 다음의 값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에이백, 비백이 서로 평행하지도 않고 영 벡터도 아닌데 좌변과 우변이 같다라는 거는 지들끼리 같다. 이런 결과를, 결론을 얻어내셔야 되겠습니다. 끌어내셔야 되겠죠. 그래서 x 플러스 y가 이엑스요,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가 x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일이다. 그래서 x는 y다. 그러면 y에다가 x를, y에다가 x를 넣어버리시면은 이엑스는 일이니까 x는 이분의 일 되겠고요. x랑 y랑 같으니까 결국은 육 엑스죠. 근데 x가 이분의 일이니까 에, 삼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